안녕하세요, 큰달걀TV입니다. 제가 생각해 보니까 이제까지 토스트 영상을 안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간단한 재료로 맛있는 토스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길거리 토스트지만 이미 많은 분들에게 시식해드리고 검증받은 레시피니까요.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 정말 중독성 있게 맛있어요. 잘 따라보세요. 요리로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렛츠 고! 식빵을 버터에 노릇하게 먼저 구워주겠습니다. 아, 향 너무 좋아요. 버터에 구우니까 식빵 자체부터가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먼저 양배추를 이런 채칼을 이용해서 썰어주도록 할게요. 채칼 쓰실 때는 손 조심하시고요. 자, 당근도 2분의 1개 정도 채 썰어줄 건데 요런 채칼 있으면 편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썰어지는 채칼 쓰시면 편하게 썰 수 있습니다. 양배추를 깨끗이 씻어왔거든요. 양배추도 넣어주겠습니다. 여기에 계란을 섞어주겠습니다. 계란을 깨실 때는 둘 중에 하나는 이렇게 터지거든요. 두 개 다 깨지진 않아요. 하나만 깨집니다. 여기에 소금 좀, 후추도 좀 섞어주겠습니다. 이런 사각팬이 있으시면 토스트 하시기에는 편하고 좋겠죠. 샌드위치 크기에 맞게 이쁘게 이렇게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남은 꼬다리는 제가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양파는 4분의 1개만 쓸 거고요. 그냥 믹서기에 갈 거니까 대충 썰어 주겠습니다. 양파 마요네즈 소스, 양마 소스는 오세득 셰프가 소개한 소스인데요. 믹서기에 양파와 마요네즈 섞어서 넣으면 정말 맛있는 양마 소스가 됩니다. 믹서기에 양파, 마요네즈를 6큰술 정도 분량으로 한번 넣어주고요. 그럼 이쯤에서
큰 달걀 꿀팁.
오늘의 꿀팁은 꿀입니다.
원래는 설탕을 한 큰술 넣어야 되는데 제가 설탕도 넣어보고 꿀도 넣어보고 했는데요. 꿀을 넣는 게 훨씬 소스 맛이 고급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꿀을 넣으시면 좀 더 맛있게 이 소스가 되니까요. 메이플 시럽 있으시면 메이플 시럽 넣으면 더 맛있는데 저도 없어서 일반 꿀을 넣어봤습니다. 소스의 농도는 이렇게 요거트처럼 걸쭉하면 될 것 같아요. 정말 맛있습니다. 이 소스 뒤끝에 양파향이 살짝 나는데 깔끔하고 개운하거든요. 달달하고 깔끔하고 개운하고 고소하고 아주 좋습니다. 최고입니다. 재료 준비는 다 됐고요. 샌드위치를 말아 보겠습니다. 먼저 랩을 깔아주시고 샌드위치를 먼저 깔고요. 허니 머스타드 소스를 바닥에 먼저 계란말이를 올려주고, 자, 계란말이 위에 이 양마 소스를 뿌려주겠습니다. 슬라이스 햄 한 장 깔아주고요. 양상추도 올려주겠습니다. 슬라이스 치즈 올려주겠습니다. 토마토 케첩을 자, 이렇게 덮어줍니다. 자, 랩을 처음 랩은 이렇게 대충 싸주시고요. 두 번째 랩에서 다시 한번 짱짱하게 그렇게 씌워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샌드위치 완성했습니다. 굉장히 먹음직스럽죠? 자, 오늘 게스트를 특별히 두 분이나 모셨거든요.
오, 이게 길거리 토스트인가요? 아, 너무 고급지게 잘 만들었네요. 양마 소스가 어떤 맛인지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계란 안에 채소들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서 식감도 좋고 색깔도 예쁘고
양마 소스가 토스트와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달달하면서도 매콤하죠? 소스가 느끼하지도 않고 굉장히 맛있고, 그리고 채소들이 골고루 들어가 있어서 영양 만점 샌드위치네요. 매콤하면서 중독성이 있는 그런 맛이 드는 소스인 것 같아요. 어떤가요, 게스트 원? <laughs>
네.
달달하면서도 매콤해서 계속 먹게 되네요.
아침에 바쁠 때 간단하게 먹고 갈 수 있는 그런 토스트인 것 같아요.
정말 맛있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요리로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렛츠
Let's go! 큰달걀TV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 부탁드려요.